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영차영차쌤입니다. 여러분 영차쌤과 함께 지금 G120에서 3초 그래마 깜지를 달리고 있습니다. 벌써 어느덧 챕터 4 수동태, 금방 수동태를 배웠죠. 수동태 공식, 이거 정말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화려한 문법 공식입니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참 잘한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자랑스러워. 자, 그러면 자, I love you, 이거는 수동태 공식을 저는 이거를 I love you 공식이라고 또 부르기도 해요. 왜? I love you로 만드니까. 그리고 세상에 I love you보다 더 좋은 말이 없어요. 그죠? 좀 징그럽지만 사실입니다. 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SVO에 밑줄을 그어. 그 다음에 사정없이 착착착 그래. 1, 2, 3를 만들어. 자, 그리고 요거를 다시 새롭게 S, B, P, P, by 목적격. 요때 비동사의 시제, 인칭, 단수를 조심해라. 조심. 자, 그리고 중요한 수동태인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조비 PP. 그 다음에 진행형인 be being PP. 그 다음에 완료형이 있는 have been PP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을 10초 컷으로 간단 말이야. 자, 가보겠습니다. 수동태 공식, 알람 공식 불러주세요. SVO의 밑줄 긋고 착착착 1, 2, 3 SVPP by 목적격 비동사의 시인단 조심 조비 PP be being PP have PP 10초 컷. 이것을 외우면서 해야 된다고. 외우면서. 자, 그래서 같이 깜지 들어갑니다. 비동사의 시, 인, 단. 그 시제, 인칭, 단수 복수 조심. 자, 암기를 어떻게 한다고? 그렇지. SVO에 밑줄 긋고 착착착. <laughs> SB, PP, by 목적격. 비동사의 시인단 조심. 이걸 아예 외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수동태는 요 세 가지만 시험에 나오니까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수동태면 조동사 다음에 be, 조동사 다음에 비동사 원형이 와야지. 조비, PP. 진행형이면 어떻게 된다고? be being PP. 완료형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 have나 had나 have 대표할게. 요게 has일 수도 있고 had일 수도 있어. 그치? 그래. have been PP. 됐죠? 오케이. 문장의 오형식과 수동태. 문장의 오형식과 수동태. 요거는 있잖아. 고등부 예비 연습입니다. 오.
자, 1, 2형식은 봐봐. 니네 1형식이 뭐야? SVG? 2형식이 뭐야? SVC지? 아직 못 외웠어? 1, 2형식은 <clears throat> 특징이 뭐야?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지? 아까 I love you 공식에서 수동태를 만들려면 S하고 V하고 O가 하나씩 있어야 되는데 O가 없대. 그래서 목적어가 없는 얘들을 뭐라고 하냐면 자동사라고 그래. 자동사. 그럼 목적어가 있는 건 뭐야? 타동사. 몰라도 됩니다. 자, 목적어가 없는 자동사가 되다 보니까 뭐를 못 만들어? 수동태가 없어. 자, 요런 놈들을, 자, 11개를 외워야 돼요. 자, 뭐뭐처럼 보이다 3인방, look, seem, appear. 같이 써봅니다. 자, R 3인방, rise, remain, result. 여러분이 외운 순서는 여기서 요 라인에서 바뀌어야 됩니다. 자, 발생하다 3인방, happen, occur. 단어가 좀 어렵죠? <clears throat> Take place, take place 한 단위야, 한 단위. 자, 그 다음에 consist of, arrive, 도착해보니, 전치사가 있어서 전치사를 써준 거야. 자, 구성되어 있다. consist of. 됐죠? 요 11개를 외우세요. 자, 삼형식의 수동태의 특징. 수동태가 되고 나면, 즉, be PP가 되고 나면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어져. 엄청 중요해. 수동태의, 그래서 삼형식이 수동태의 기준이야, 얘들아. 기준. 놀라지 마. <laughs> 사형식의 수동태는 뭐야? 사형식은, 자, 삼형식은 아까 SVO였지. 사형식은 뭐야? SVIODO지. 그럼 IO도 목적어, DO도 목적어잖아. 그럼 목적어가 두 개니까 수동태도 두 개겠네. 그렇지. 자, IO가 주어가 되면, 자, IO가 되면 명사가 오고, DO가 주어가 되면 전치사가 온다. 이거 몰라도 됩니다. <clears throat> 요거, 여기, 저기, 때가 되면 쌤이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자, 오형식의 수동태. 수동태 뒤에 뭐가 올 수 있어? 명사가 올 수 있고, 지각사역 수동태 다음에는 뭐가 온다? 오케이, to 부정사가 온다. 요거는, 23번은요, 고등부 연습이니까 여러분 잘 이해 안 돼도 괜찮습니다. 자, 수동태 끝났습니다. 와, 5분 컷 역시 수고 많으셨습니다.